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124일째 육아일기입니다.
네.
요즘에 재원이가 뒤집기를 시작해서 이제 뒤집기 하는 걸 한번 뒤집기 시도하는 걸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네. 근데 타이밍이 좀 안 맞긴 한데 좀 기다려주세요.
네. 지금 아까 한참 뒤집기 연습을 했었는데, 지금 이렇게 또 명석을 깔아주면은요.
그러니까요. 안 해가지고 지금.
<laughs> 네. 또 이제 안 하네요. 카메라 의식을 너무 하셔가지고, 네.
자, 재원아, 여기 봐봐.
혼자 놔두면은 더 열심히 하거든요. 그렇죠, 그렇죠. 예.
그치, 그치, 그치.
<laughs>
지금이다, 지금.
아까는 거의 머리 빼고 다 뒤집었거든요.
이렇게 뒤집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여기다 뭔가 이렇게 자극을 주는 걸 놔두고, 네, 하면은 뒤집기 시도를 하더라고요.
네, 요즘 재원이가 이제, 어이구, 어머. 재원아, 여기 봐봐, 이거 봐봐. 이렇게 뒤집기를 열심히 시도하고 있습니다.
네.
곧 머지않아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 내로 뒤집기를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땡. 네.
네, 이제 아빠가,
머리가 문제예요. 머리가 무거워서.
그쵸, 머리가 너무 커가지고 문제입니다.
머리만 빼고 다 뒤집거든요. 네. 아빠는 왜 거기로 가신 거죠?
네, 이제 클로징 멘트 하려고요, 재원이와.
<laughs>
오, 다시 한번 뒤집니다.
아닙니다.
네, 아니네요. 재원이가 이제 잘 시간이라서 그만하고, 예, 클로징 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좀 있으면 올 것 같아서.
네, 아니에요.
120?
아직, 올 때는 안 됐어요.
그래요?
네.
네, 124일째.
<laughs> 응, 마가리케, 뭐가?
갑자기 웅얼이라고 시작한다.
재원아? 한마디 하세요, 재원이.
재원이 한마디 하세요.
재원이 오늘 기분이 어때요? 기분이 어때? 얘기해봐. 아까 얘기 많이 했잖아. 응? 뒤집기도 열심히 했지, 오늘? 맞아. 아까 엄마 보고 막 웃었지? 재원아. 또 웃어줄 거지? 그지? 그래. <laughs>
정말 하루하루 너무 귀여움을 더해가는 재원이의 더욱더 귀여운 모습을 앞으로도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러면 124일째 육아일기는 안녕!
안녕.